자, 한화솔루션이 어, 우리나라 시장이 오늘 급락이 나오는 또는 코스피가 정말 마이너스 육 퍼센트대까지 떨어졌다가 어느 정도 좀 회복을 하긴 했지만 이 시장이 안 좋은 상황에서 또 실적에 대한 발표가 나왔고 뭐 누군가는 컨센서스를 분명히 상회를 했다. 그러니까 영업 손실은 나왔지만 예상치보다 영업 손실이 적게 나왔기 때문에 이거 좋은 거 아닌가 이렇게 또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도대체 왜 이렇게 낙폭이 심해지고 그리고 그렇다라고 한다면 한화솔루션은 다시 한번 주가가 상승이 나올 만한 구간들을 만들어, 만들어내지 못할 것인가, 아니면 우리가 기대하던 확실한 저점 단계가 나올 만한 자리일까, 앞으로의 주가 대응을 내가 어떻게 해야 될까, 여기에 대해서 오늘 확실하게 한 번 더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영상 끝까지 꼭 시청하시길 바라겠고요. 오늘 영상 정말 중요하니까요. 끝까지 시청하시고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할게요. 네, 좋아요 눌러주신 우리 시청자분들, 구독자분들 앞으로 더더 좋은 일들 많이 생길 겁니다. 네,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일단은 시장 이야기를 먼저 할게요. 자, 오늘 우리나라 코스피 시장 어땠습니까? 장중에 이 사이드카까지 걸리는 또 이십 선을 좀 지지하면서 낙폭이 마이너스 육 퍼센트대에서 그래도 마이너스 삼 퍼센트대로 좀 줄어드는 모습이고, 이러한 흐름은 바로 미시장, 미국 선물시장의 하락이 견인을 했어요. 그리고 전날에 이 미시장이 나스닥이 마이너스 이 퍼센트대까지 주가가 빠지고 그 빠지는 흐름에 시장이 안 좋았다가 미국 선물시장까지 폭락이 나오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낙폭이 상당히 커졌습니다. 자, 그런 흐름에 우리 음, 한화솔루션도 어쩔 수 없는 뭐 하락이 나왔죠. 어쩔 수 없는 하락이 나오면서 다시 한번 반등이 나오나 싶더니 갑자기 영업실적 발표되고 난 뒤에 이런 식으로 좀 주가 내리꽂고 있거든요. 거래량이 터지면서요. 이 매도세가 과연 어떤 매도세일까를 우리가 생각해보면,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한화솔루션은 우리가 기술적으로 볼 때도 어떻다고요? 기술적으로 볼 때도 지금 여기 박스권에서에 대한 여기 저점 단계가 한 번은 이탈되어야 우리가 진짜 매수할 수 있는 타이밍이 나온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저는 어떻게 보면 좀 미안한 이야기지만 저희 구독자분들에게도 말씀드렸지만 저는 더 빠르게 한 번 더 하락이 나오길 기다리고 있어요. 그래야 확실한 저점 매수를 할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오늘 나왔던 내용 중에 이게 가장 중요한 거예요. 뭐냐면 사 분기에 이 신재생에너지 부분은 미세관의 공급망 점검, 통관 규제 강화 기조로 판매량 감소가 불가피할 것으로 예상된다. 또 앞으로 적자폭이 다시 확대될 것이다라는 씨에프오에 대한 발언이 <laughs> 이 시장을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그러니까 더 안 좋을 거다. 사 분기에는 물론 삼 분기 나쁘지 않았지만 사 분기에 좀 안 좋을 것 같다라는 말을 했잖아요. 근데 주식이라는 게 여러분들 뭔지 아세요? 이렇게 오히려 안 좋은 내용을 왜 먼저 말하는지 아세요? 결국 주식이라는 건 기대감이거든. 기대감.
그러면 안 좋을 거라는 걸 미리 깔아놓고 가잖아. 그런데 생각보다 이런 흐름들이 조금씩 조금씩 개선되면은 그때 주가는 더 크게 올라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밑밥을 깔아놓는 거야. 자, 그래서 아마 이런 것들 때문에 오늘 매도하시는 개인 투자자분들도 저는 정말 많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아직 시장에 대한 전반적인 강세 흐름은 저는 아직 끝나지 않았다 봐요. 물론 이 코스피나 어, 나스닥도 마찬가지고 이 저점 바닥 테스트를 한 번 정도 더 할 가능성도 분명히 있습니다. 그렇게 될 때 한화솔루션도 어쩔 수 없는 또 하락이 나오겠죠. 그런데 제가 뭐라고 했어요? 앞으로 여기, 여기까지 버티신 분들은 떨어지더라도 제한적으로 떨어질 거고, 우리가 오히려 추가적인 매수를 할 만한 타이밍을 가져야지, 여기서 끝났다라고 내가 아직 매도할 때는 아니라는 거, 그걸 꼭 기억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자, 제가 차트적으로 다시 한번 좀 보고 말씀을 드릴게요. 지금 현재 이 구간이 얼마나 중요한지 차트적으로 보고 말씀드릴 텐데, 결국에 이 임펄스 파동에 따른 고점은 이제 이런 식으로 나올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다시 한번 그려드릴게요. 지금 장기적인 파동으로 볼 때, 장기적인 파동으로 볼 때는 이런 식으로 사 파 조정 뒤에 올라오는 오 파 고점 단계가 가장 중요할 거고, 이 사 파 조정 단계가 현재 이런 식으로 삼각수렴 형태로 진행이 되어 가고 있는데, 여기에서의 진짜 확실한 타점은 뭐다? 바로 한 번 정도 더 저점이 깨져야 우리가 매수할 수 있는 기준이 나온다. 왜? 저는 예전부터 말씀드렸지만 이런 식의 A, B, C 조정이 무조건 나와줘야 된다. 그리고 이 A, B, C 조정에 대한 이 저점 바닥은 뭐라고요? 고점과 저점을 이어봤을 때 바로 이 영 점 삼팔이 구간까지 떨어져 줘야 확실한 이 매수 대기자들의 물량들이 들어온다라고. 그래서 어떻게 보면 좀 그렇게 들릴 수는 있겠지만 오히려 하락이 나오는 걸 좀 기다려 보자고요. 그리고 항상 주식이라는 건 이런 상승 추세를, 이런 등락폭들이 나올 수밖에 없는 거고, 이런 등락폭들이 나올 때 누군가는 삼십 퍼센트 수익을 볼 때, 볼게요. 누군가는 삼십 퍼센트 수익을 볼 때 우린 또 누군가는 오십 퍼센트 수익을 볼 수 있는 거고, 누군가는 오십 퍼센트 수익을 볼 때 또 백 퍼센트 수익을 볼 수가 있는 거기 때문에 이러한 점들을 우리가 잘 알고 가는 게, 그리고 또 이러한 대응을 해 나가는 게 조정이 오더라도 우리가 흔들리지 않을 수 있는 거예요. 아시겠죠? 제가 앞으로도 여러분들과 한화솔루션 정확한 앞으로의 매수와 또 정확한 앞으로 우리가 또 고점에서 매도할 타이밍, 단기적인 고점에 대한 저, 우리의, 어, 타점이나 이런 것들을 타점이 나올 때마다 여러분들에게 계속 공유를 할 거예요. 그리고 최근 이렇게 하락 추세로 떨어졌을 때도 마찬가지로 여기 단계에서 한 번 더 저점 이탈이 나올 때 오히려 이 알에스아이 저점이 올라오는 상승에 대한 divergence가 드디어 떴거든. 이런 자리는 기술적 분석하시는 분들은 매수를 안 하고는 못 버티는 자리야. 그래서 앞으로 우리가 진짜 잡아야 되는 타점들 제가 영상으로 최대한 빠르게 알려드릴 거고, 그리고 이게 사실 장중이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어, 이거를 영상을 매번 볼 수는 없죠. 내가 일하고 자영업 하시고 하는데 바쁜데 어떻게 영상을 매번 찾아보겠어요. 그래서 어, 제가 영상을 찍기 전에 다이렉트로 여러분들에게 먼저 문자로 제가 안내를 좀 해드릴 거예요. 정말 중요한 타점이 나올 때만, 네, 정말 중요한 우리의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이 나올 때 문자로 먼저 제가 알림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한 달에 최소 두 번, 많으면 네 번 정도 이렇게 타점들이 좀 나오는 것 같아요. 시장의 변동성마다 좀 다르겠지만, 그래서 어, 이 밑에 있는 제 개인 번호로 여러분들 한화솔루션의 한화솔루션의 솔루션이라고, 네, 솔루션이라고 합시다. 솔루션이라고 저에게 문자 한 통 남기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한화솔루션의 솔루션 혹은 한화솔루션으로 편하신 대로 남기시면 되겠고, 어, 문자 남기신 분들 제가 한 분도 빠짐없이 다 저장을 좀 해 놓을 거예요. 그리고 제가 일괄적으로 여러분들께 이런 타점 관련된 내용들을 또는 타점 관련된 매수나 매도 타점이 나올 때 알려드릴 건데, 제가 이렇게 불특정 다수에게 제가 이런 관점을 드리는 거는 아무 문제가 없어요. 근데 중요한 거는 가끔씩 저에게 기프티콘이나 이런 거 보내시는 분들이 정말 많은데 이런 걸 보내시면 안 됩니다. 제가 받고 싶지만 받을 수가 없어요. 대신 여러분들 시청하시는 분들 구독과 좋아요만 한 번씩만 눌러달라는 거, 이것만 여러분들 꼭 기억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한화솔루션의 솔루션이라고 저에게 남기시는 거 잊지 마시고 많이 꼭 참여하시길 바라겠고, 그리고 또 저에게 가끔씩 아니 너가 그렇게 타점을 잘 잡으면 너 혼자 하면 되는 거지 이런 걸 또 뭐에 공유를 하느냐라고 하시는데, 여러분들 저는 이미 혼자 너무 잘하고 있고요. 저는 미증시도 하고 코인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코인도 난리가 났죠. 오히려 이렇게 하락을 할 때 또 우리가 수익을 볼 수 있는 게 이런 시장에서 또 나오거든요. 그래서 뭐 솔루션 타점 하나 알려드린다고 제가 이 모든 걸 또 다 알려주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어, 우리나라 증시나 미증시나 코인 시장 같은 또 우리가 돈을 벌 수 있는 기회들은 우리 구독자방에서 제가 좋은 정보들을 또 공유해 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 어, 문자 주신 분들에게 제가 초대 링크도 다 같이 좀 보내드릴 거니까 이 부분도 꼭 참고를 해보셨으면 좋겠다. 네, 이 말씀 한 번 더 좀 드릴게요. 아시겠죠? 자, 그리고 우리가 또 인생은 새옹지마 아니겠습니까? 어, 나쁜 일이 있으면 또 좋은 일이 있고, 좋은 일이 있으면 또 나쁜 일이 있고, 저도 이 주린이 시절 정말 힘들었던 시절에 매매를 정말 못했을 때 막 재무제표 보고 투-, 투자하고 누가 좋다고 해서 따라 매수하고 누가 나쁘다고 해서 따라서 매도하고 막 이런 시절에 정말 많은 <laughs> 그런 어, 우여곡절이 있었거든요. 빚도 져보고. 근데 이런 것들을 반전시킬 수 있었던 건 첫 번째로 시장에 대한 공부를 했던 거, 두 번째로는 어, 이런 기술적인 타점들을 잡아 나갔던 거, 이게 저에게 가장 중요한 부분이었고, 앞으로 저는 어, 주식이라는 우리의 인생의 드라마에서 여러분들과 같이 해나가면서 또 해피엔딩으로 마무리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과 같이 함께 해나가도록 할 거니까요. 많은 분들 꼭 참여하시길 바라겠고, 또 영상 마무리에 제가 여러분들과 어떻게 기술적으로 어떤 식으로 매수 타점을 잡고 어떻게 매도 타점을 잡는지, 또 앞으로 어떠한 종목들을 좀 잡아 나갈 건지 여기에 대해서 한 번 더 이야기를 좀 해드릴까 합니다. 여러분들 영상 끝까지 꼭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지금부터 제가 더 중요한 내용들 말씀을 좀 드릴 거니까 이 부분들도 꼭 참고를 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제가 그 이제 매수나 매도에 대해서 우리가 기준을, 기준이라는 걸 잡을 때 우리가 과연, 과연 한화오션을 좀 예를 들어서요. 이 한화오션에 대해서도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과 또 저희 구독자방에서도 계속 함께 또 같이 이끌어가는 너무나 좋은 종목인데, 제가 이거를 저점 바닥부터 어떻게 잡아왔었는지, 그리고 이 저점 바닥을 우리가 어떻게 판단을 하고 이 저점 바닥부터 끌고 오는 이런 흐름 안에서 우리가 이제 또 개미, 개미굴이다 불리는 구간들, 또 이런 기준과 원칙에 대해서 어떻게 봐야 되는지를 한 번 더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제가 이천이십, 이천이십사 년도 시월 달에 나왔던 이 저점도 그렇고요. 이천십삼 년도 십일월 달에 나왔던 여기가 중요했었는데, 여기서 주가가 반등이 나왔다가 한 번 더 주가를 떨어뜨리는, 특히나 이런 저점을 이탈하게 되면은 개인 투자자분들은 이런 저점 이탈 구간에서 다들 흔들릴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중요하게 봐야 되는 건 이런 저점 이탈이 어떤 타점에서는 분명 정말 마지막 매수에 대한 시그널일 수 있다. 이걸 알아야 되는데요. 이때도 마찬가지로 제가 저점이 이탈이 되는 주가의 가격의 하락이 계속 나오는 구간에 분명 주가에 대한 가격은 하락이 나왔지만 이런 알에스아이가 올라오는 상승에 대한 divergence가 걸리면서 이제 이 구간만큼 이천이십사 년도 여기 구간만큼은 이제 우리가 무조건 끌고 가야 하는 구간이다. 그리고 상승에 대한 임펄스 파동으로 상승에 대한 파동은 항상 이런 어떻게 보면 등락, 등락폭들이 계속 반복되는 거고, 이런 등락폭들에 대해서 우리가 단기 고점과 저점들을 잡아나가는 게 중요한 건데요. 지금 한화오션 같은 경우도 분명 고점 뒤에 조정, 고점 뒤에 조정, 앞으로 이런 것들이 계속 반복되면서 흘러갈 겁니다. 자, 그리고 또 제가 이전에 이 휴림 로봇이라는 종목을 좀 보면서 말씀드렸었는데, 휴림 로봇 또한 이게 시월 이십삼일이에요. 이천이십사 년도 시월 이십삼일. 이천이십사 년도 시월 이십삼일에도 주가가 횡보를 하다가 한 번 더 저점 이탈이 나오는 구간에서 볼게요. 주가의 가격은 하락했지만 이런 알에스아이 저점이 올라오는 상승에 대한 divergence가 나온 이후로 여기부터 어떻게, 어떻게 되어 가고 있습니까? 추세를 따라서 계속 등락폭은 정말 크게 나오지만 이 추세를 깨지 않는 선에서 주가는 급등이 나오죠. 우리가 이런 것들을 저점 매수를 내가 어떻게 해야 될까를 알아가는 게 정말 중요해요. 그리고 제가 이 휴림 로봇에 대해서 다시 한번 이야기를 해드려보자면, 이게 조정 구간들이 계속 크게 나오잖아. 그러니까 조정 구간에 우리가 조, 주가를 막 상승 구간으로 만들어준다 하더라도 이런 구간에 대한 저점이 확실한 매수에 대한 저점이 나온 뒤에 하나의 임펄스 파동 또 조정, 이렇게 또 큰 하나의 임펄스 파동이 이렇게 있는데 이 작은 파동 안에서도 고점과 조정, 고점과 조정 이런 것들이 반복된단 말이죠. 그리고 이거를 아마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할 거예요. 자, 제가 예시를 들어서 여러분들께 좀 말씀을 드려보자면 이런 저점 바닥이 나왔어. 지금 여기서부터 지금 볼게요.
자, 지금 여기서부터 만약에 예시를 들어서 이런 식으로 저점 이탈이 나왔어. 그래서 내가 이 시그널을 보고 매수를 했어. 그 다음에 다시 한번 상승은 임펄스 파동으로 이렇게 쭉쭉쭉 올라가 주고 있고, 이 임펄스 파동에 대한 단기 고점들, 그리고 또 임펄스 파동이 끝난 뒤에 단기 조정들, 또 그렇게 끝난 뒤에 또다시 올라가는 흐름들, 이런 것들이 당장 지금에야 뭐 올라가니까 당연히 그렇게 말을 할 수 있겠다 말을 하지만, 이런 것들이 분명 눈에 보이는 그런 실력들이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이런 조정 구간들이 어느 정도 고점 대비 저점이 이어봤을 때 어느 구간에서 다시 한번 확률이 높은 확률로 반등이 나올 자리가 나오는지, 또 이런 것들을 매일매일 좀 체크를 하면서 우리가 잡아나갈 만한 종목들이 또 뭐가 있을지, 결론적으로는 어 지금 휴림로봇 같은 경우는 이런 식의 흐름들이 계속 반복이 되면서 여러분들 우리가 이렇게 잘 끌고 오고 있었고, 저는 휴림로봇 또한 아직 오파 고점 단계가 안 나왔다 봐요. 근데 중요한 게 뭐다? 바로 우린 이제 이런 저점 바닥에서 나오는 종목들을 알아갈 필요가 있고, 제가 이런 확실한 저점 매수에 대한 부분들, 또 시장에 대한 흐름에 따라 앞으로 주목해 볼 만한 섹터들, 또 이런 종목들을 여러분들 우리 구독자분들과 같이 함께 찾아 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지만 이런 종목들, 또 이런 우리가 히든 종목이라고 할게요. 저희 구독자방에도 많이 참여를 하시고 이런 히든 종목들에 대해서 좀 공유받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 제가 정말 보고 있는 몇 가지 종목들을 자, 같이 좀 공유를 해드릴 텐데, 이런 히든 종목에 대해서 공유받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밑에 있는 번호로 저에게 히든이라고 히든이라고만 저에게 문자 한 통 남기시면 되겠고, 이러한 것들이 여러분들에게 앞으로 종목도 종목이겠지만 여러분들 스스로 타점을 잡아나가고 이런 종목들이 앞으로 올라가는구나, 이렇게 매수를 하는 거구나, 이런 방법과 노하우들도 알게 될 수 있는 아주 좋은 기회일 겁니다. 여러분들 히든이라고 문자 남기시는 것도 잊지 마시고 많이 꼭 참여하시길 바라겠고요. 제가 앞으로 이런 좋은 내용들과 좋은 타점들, 또 좋은 영상으로 항상 여러분들과 같이 함께 해나갈 테니까 제 영상도 많이 시청해 주시고 구독, 좋아요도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제가 앞으로 여러분들과 계속 이런 좋은 흐름 만들면서 우리 수익 같이 한번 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합시다. 아시겠죠, 여러분들?